얘는 뇌파 측정 장치를 달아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측정했습니다. 성공하면 장난감을 선물로 받지만 실패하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부모 태도에 따라 아이들의 스트레스가 달라집니다.
울죠, 애가. 잘 보세요. 아버지 뭐라 얘기하나?
더 노력하면 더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참 모습만 새끼가 눈물을 질질 짜가지만 울었어. 그렇게 안 했대.
부모가 아이의 슬픈 감정을 무시하면 아이의 스트레스는 점점 더 커지고 부모와의 관계는 멀어집니다.
지금 아빠가 아이가 이제 막 이거 많이 시키지 않아요? 어디서 많이 보셨죠? 그래갖고 부부간에 상대편이 무슨 얘기만 하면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공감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막 시켜요. 연습시켜요. 근데 문제는 아무리 연습을 시켜도 실제로 그런 상황이 딱 오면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머릿속에서 분명히 알고 있는데 이 말이 안 나와. 그 이유가 뭐 같으세요? 그 이유가 뭐 같으세요? 바로 인간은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인간은요, 내가 옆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려면 첫 번째로 내가 먼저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해야 돼요. 내가 마음이 불안하고 편안하고 행복하지 못하면 아무리 아 그렇구나를 배워도 그 순간에 공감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속담이 있는 거예요. 자, 속담 보여드릴게요. 자, 어디에서 뭐가 난다? 자, 가로수에 뭐가 들어갈까요? 어디서 뭐가 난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거예요. 행복하죠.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의사생활 하면서 마그네슘 공부한 적이 있어요, 옛날에. 근데 그냥 중요시 않고 지내다가 십오 년 전에 제가 무슨 의학 공부했다 그랬죠? 기능의학 공부했다 그랬죠? 기능의학 공부하다 보니까 우리 세포 기능에서 정말 중요한 게 마그네슘인 거예요. 마그네슘이 부족한 사람은요, 근육도 잘 뭉쳐요. 그리고 머리도 자주 아파요. 피로가 빨리 와요. 스트레스에 민감해져요. 반대로 마그네슘이 풍부한 사람은요, 네, 근육 이완도 잘 되고요, 릴렉스가 잘 되고요, 스트레스를 받아도 마음이 덜 불안해져요. 그래서 마그네슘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천연 근육 이완제, 천연 신경 안정제라고 부를 정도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그네슘 많이 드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 중에 마그네슘을 정상적으로 많이 먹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백 명 중에 반도 안 돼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음식이 마그네슘 부족해져 있어요. 자, 마그네슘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음식, 오늘부터 이거 많이 드셔야 됩니다. 예. 뭘까요? 귤? 생굴? 어, 조금 비슷하려고 했다 조금 비껴나갔는데 어떡하죠? 선물 받으셨나요, 아까? 무지하게 중요해요, 사실.
다시마 일 등. 다시마 일 등.
다시마, 마그네슘,
그 다음에 이 등이 뭘까요?
미역,
네, 미역하고 견과류죠, 견과류.
호두,
견과류. 근데 이 다시마하고 견과류가 차이가 엄청나요. 다시마가 일 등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다시마를 열심히 드셔야 돼요. 쓰리 아시죠?
오메가삼,
오메가쓰리가 여러분들 뭘로 알고 계세요? 혈관에 좋다? 당연히 좋아요. 혈관에도. 그것뿐만이 아니라 엄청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마그네슘, 아, 오메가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민감도가 떨어져요. 왜냐하면 뇌신경막으로 있어요. 그 뭐가 있어요? 밝혀낸 학자가 누구냐면 이분이에요. 이분이 어떤 실험을 했냐면 뇌파, 맥박, 혈압 이런 거 있잖아요. 싹 붙여놓고서 측정을 해요. 측정하다 갑자기 그 사람은
머리 아파요?
먼저 찡그린 얼굴 가면이 완성됐습니다.
가면이죠?
그리고 웃는 얼굴 가면입니다.
있는 근육을 삼 초 동안 유지해 주시면 돼요. 동영상 측정하시는 거. 계속 웃어야 되는 거예요? 네, 계속 이렇게 노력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은 웃는 얼굴 가면을 쓰고 혐오 동영상을 봅니다.
계속 이렇게 노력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쉽지 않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거울 보고 웃어야 돼요. 그래서 거울에다가 저는 처음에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 영어 단어로 딱 한 단어를 써놨어요. 한 단어. 무슨 단어일까요? 스마일이 아니고 영어 단어로 I라는 단어 있죠.
스마일,
I. 딱 붙여놓고서 그대로 읽어요. 나니까 I가 나잖아요. 어떻게 읽어요? 아, 할 때는 입을 크게 벌려요. 다 같이 해볼까요? 아, 이.
아, 이.
잘하시네요.